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공이이 충주 호수축제 폐막 콘서트 즐거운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네. 자, 이번에는 이 분위기 이어서 두 번째 손님을 모실 차례인데요.
와우.
우리들의 마음을 들었다놨다 들었다놨다 해줄 트롯 요정 강자민 씨, 여러분의 박수로 모셔봅니다.
들었다 놨다.
박수 보내주세요.
주문을 걸어 홀딱 반하게 그날이 바로 오늘 밤이야. 들었다놨다 들었다놨다 얄미운 사랑 들었다놨다 내 맘 흔드는 미운 내 사랑. 그한 그대 품에 나 안기고 싶어. 빨간 원피스 창녀 입고서 주문을 깔아 홀딱 반하게 그날이 바로 오늘 밤이야. 들었다놨다 들었다놨다 얄미운 사랑 들었다놨다 내 맘 흔드는 미운 내 사랑. 콩당콩당 내 마음을 흔드는 사랑 콩닥콩닥 날 설레이게 만드는 사랑. 들었다놨다 들었다놨다 얄미운 사랑 그날이 바로 오늘 밤이야. 그한 그대 품에 나 안기고 싶어. 빨간 원피스 창녀 입고서 주문을 깔아 홀딱 반하게 그날이 바로 오늘 밤이야. 들었다놨다 들었다놨다 얄미운 사랑 들었다놨다 내 맘 흔드는 미운 내 사랑. 콩당콩당 내 마음을 흔드는 사랑 콩당콩당 날 설레이게 만드는 사랑.
반짝반짝 내 마음을 빛내줄 사람, 내 사랑 오직 당신뿐이야. 내 사랑 오직 그대뿐이야. 들었다놨다 들었다놨다 얄미운 사랑, 내 사랑 오직 그대뿐이야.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와, 우리 자민 씨의 멋진 무대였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민 씨, 제 심장 어떻게 할 거예요?
네네. 네.
지금 막 들었다놨다 들었다놨다 해가지고 지금 아 큰일
그러니까요.
아, 정말요?
났네. 네.
멀쩡해 보이시는데요.
아, 멀쩡해 보여요?
<laughs> 네네.
아니에요. 쓰러져 있었어요.
어, 네네.
자, 지금 여기 오신 우리 관객분들의 마음을 들었다놨다 했는데요.
어.
사 년 전 이 자리에 우리 또 자민 씨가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사 년 전에 서고 또 오늘 선 소감이 좀 어떻습니까?
아니, 오늘 정말로 너무 감회가 새롭고 또 사 년 전에는 이렇게 <laughs> 못 만날 줄 몰랐어요, 제가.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래서 오늘 오는데 너무너무 설레었고 또 정말 사실은 지금 당장 집 앞으로 지금 뛰쳐나가고 싶은 심정인데 오늘 못 내려간다고 그래가지고 가만히 있으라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단 죄송스러울 따름입니다.
아, 아쉽네요. 네. 또 우리 그 자민 씨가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와가지고 많은 우리 관객들을 위해서
네.
네네.
음.
어떤 거 준비했대요.
매력 어필을 하기
제가요?
네. 어, 못 들었어요?
위해서 사 년 전에도
네네.
음.
아이돌 댄스를 준비해서 멋지게 보여줬었거든요.
네네.
오늘 혹시 많은 분들 앞에서 또 선보일 뭐 댄스 같은 거 없을까요?
사실은 제가 사 년 전에는 나이가 아이돌 춤을 출 나이가 됐었어요. 근데 지금 사 년이 흐르고 나서 보니까 사실 아이돌이랑 담 쌓은 지는 오래됐고 요새는 제가 약간 이제 다이아몬드 스텝이라든지 아니면
네.
어허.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흔드는 내 상하이 트위스트 이런 춤밖에 못
네.
그래요?
추겠더라고요.
그러면 그런 춤이라도 봐야죠, 저희가.
봐야죠, 봐야죠.
그러면 여러분 다음 곡으로 제가 설운도 선배님의 사랑의 트위스트 준비했거든요.
네.
이 춤을 마음껏 여러분들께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강자민 씨의 신나는 무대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네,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들 사실 아까 들었다놨다 때는 모르는 노래셔가지고 박수를 많이 못 치셨어요. <laughs> 이번에는 사랑의 트위스트 이제 박수 많이 쳐주실 거죠?
음.
아,
네.
자, 그러면은 준비되셨죠?
<laughs>
다음 무대?
네네네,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트롯 요정의 신나는 무대 계속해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님 안녕하세요. 강자민입니다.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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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자, 다같이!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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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음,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박수! 자, 이쪽으로 어머니 안녕하세요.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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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한 번 더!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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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것은 음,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감사합니다. 여러분 들어갈까요? 어머 어머 뭐라고요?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까 제 노래 들을 때는 가만히 계시던 우리 여러분들이 사랑의 트위스트 잘 들으셨어요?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아유, 감사드립니다. 오라버니 감사드립니다. <laughs> 제가 그러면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어, 뭐라고요? 어머, 예쁘다고요? 이런 거는 좀 박제를 좀 해주세요. <laughs> 아, 잘 듣고 계시죠? 네네. 아유, 제가 가까이 내려갔었으면 훨씬 더 예쁜 얼굴 보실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잘 보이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노래는요, 미스트롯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들려드렸던 서울, 대전, 대구, 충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근데 우리 여기 이제 호수축제 오신 분들은 정말 흥이 대단하다고 들었습니다. 서울, 대전, 대구, 충주 찍고! 어머, 아하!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서울, 대전, 대구, 충주 찍고! 왜 이렇게 잘하세요, 여러분들? 너무 잘하시니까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내 님은 어디에 있나? 서울에 있나? 대전에 있나? 대구에 있나? 여기 어디? 역시 잠깐만, 오라버니 음정은 맞춰야지. <laughs> 음정은 맞추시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그러면 마지막 곡 불러주실 수 있으시죠? 저는 강자민입니다. 가끔 강지민이다, 자스민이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제 이름 뭐라고요? 아, 잠깐만. 강자민입니다. 제 이름 뭐라고요? 자민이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자, 여러분들 손머리로 박수! 자, 댄서분들 포즈 한번 볼까요? 멋있는 포즈, 귀여운 포즈, 섹시한 포즈. 아, one, two, three, four. 서울, 대전, 대구, 충주 찍고! 서울, 대전, 대구, 충주 찍고! 내 님은 어디에 있나? 서울에 있나? 대전에 있나? 대구에 있나? 여기 어디? 나 홀로 남겨두고 어디로 갔나? 봄이 오면 돌아온다던 그 사람인데 아무리 기다려도 소식이 없어. 그리움에 눈물이 맺혀 어느새 글써 그님을 만나러 서울, 대전, 대구, 충주 찾아봤지만 아무데도 간 곳이 없더라. 헛수고더라. 나는 그만 주저앉아 울고 말았네.
자, 여러분들 한 번만 더 가보실까요? 다 같이! 아, one, two, three, four. 서울, 대전, 대구, 충주 찍고! 서울, 대전, 대구, 충주 찍고! 내 님은 어디에 있나? 서울에 있나? 대전에 있나? 대구에 있나? 여기 어디? 나 홀로 남겨두고 아무데로 갔나. 봄이 오면 돌아온다던 두 사람인데 아무리 기다려도 소식이 없어. 그리움에 눈물이 맺혀 어느새 글써 그님을 만나러 서울, 대전, 대구, 충주 찾아봤지만 아무데도 간 곳이 없더라. 헛수고더라. 나는 그만 주저앉아 울고 말았네. 마지막 그님을 만나러 서울, 충주, 광주, 목포 찾아봤지만 아무데도 간 곳이 없더라. 헛수고더라. 나는 그만 주저앉아 울고 말았네. 이상으로 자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자민 씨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민 씨 고마워요.
네, 아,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아하, 네, 어, 점점 분위기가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지켜. 아하.